네, 안녕하십니까. 의정부 성민교회 신원호 목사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유튜브로 하는 것은 바른 진리의 말씀을 전해 믿음을 세우고 또 한편으로는 이단에 빠진 사람들을 돌아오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미 천주교와 개신교의 차이 8가지를 올렸고 신천지는 교회가 아닙니다. 공산주의, 여호와의 증인에게 묻는 8대 질문, 안식교인에게 묻는 10대 질문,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에 묻는 21가지 질문을 올렸습니다. 성경 공부는 내비게이터 입문편, 제가 쓴 제자반 성경 공부, 또 잠언 속에 숨겨진 비밀을 올리고 있습니다. 혹시 이웃 가운데 이단에 빠진 사람이 있으면 제 유튜브를 소개해 주십시오. 이미 깨닫고 돌아오신 분들이 여러 분 계십니다. 오늘은 창세기 7장 1절로 5절을 중심으로 노아의 가정이 구원받은 이유, 노아의 가정만 구원받았지요. 모두가 멸망당할 때에 노아의 가정만 구원받았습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때가 노아의 때와 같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가 노아의 때보다도 더 음란하고 더 죄악이 많은 아마 멸망 직전의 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노아의 때보다도 더 부패하고 음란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 시대의 신앙을 지키고 가정을 지키고 자녀를 지키는 것이 어렵지만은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노아처럼 살면은 우리의 신앙도 지키고 가정도 지키고 자녀도 지킬 것입니다. 한자에 보면은 배선자가 있는데 배선자는 배 주변에 여덟 팔자 입구자가 있습니다. 배에 8명이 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자는 주전 3500년 전에 지어진 뜻글인데 주전 한 4000년 전에 일어난 노아 홍수를 가지고 8명의 사람이, 노아의 가족 8명이죠. 8명의 사람이 배 안에 있다 하는 그런 뜻으로 쓴 것입니다. 이 어려운 때에 노아를 롤모델로 삼아서 신앙을 지키고 가정을 지키고 자녀가 다 구원받는, 자부까지 구원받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노아가 이처럼 그 가정이 구원받은 이유는 첫째로 가장되는 노아가 의로웠습니다.
1절에 보니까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습니다. 내가 내 앞에 의로움을 보았습니다. 6장 9절에 보니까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죄악도 전염성이 강하고 경건도 전염성이 강합니다. 가장이 경건하면 온 가족이 경건하고, 장교가 경건하면 그 부하들이 다 경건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0장에 나오는 고넬료가 경건하니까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섬기고, 또 7절에 보니까 그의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고 했습니다. 왕대밭에 왕대가 나고 신우대밭에 신우대가 나고 윗물이 맑으면 아랫물이 맑다고 했습니다. 그 가정의 가장이 경건해야 됩니다. 둘째로 노아의 가정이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과 노아가 동행하는 자였습니다. 6장 9절에 보니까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이 동행하다는 말이 히브리어 할라크인데 동행하다, 함께 걸어가다, 함께 살다는 것입니다. 노아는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구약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으로서 에녹을 들 수가 있고 아브라함을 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함께 걸어가는 하나님의 벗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비밀을 가르쳐 줬어요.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께서 내가 하는 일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하면서 아브라함에게 소돔성의 멸망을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더불어 그 숫자의 의인의 숫자에 대해서 50명에 45명, 40명, 30명, 20명, 10명까지 하나님과 밀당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구약에 이제 에녹도 하나님과 300년을 동행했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면 하나님께서 비밀을 가르쳐 주세요. 지금 우리가 성령님이 우리 안에 함께 계시는데 성령님과 동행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께서 나를 가르쳐 주시고 도와주시고 상담하시고 생각나게 하십니다. 성령과 동행하는 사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인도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노아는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5절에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6장 21절에 보니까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노아는 자신뿐만 아니라 부인과 세 아들 세 자부가 그 하나님이 지으라고 하는 방주를 적어도 3, 40년, 4, 50년 동안 다 지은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조롱을 받아가면서도 그들은 하나님의 그 방주 짓는 일에 열심을 했습니다. 노아가 500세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다고 창세기 5장 32절에 이야기했고, 6장 10절 11절 보면 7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둘째 달 그달 11의 날이라. 그러니까 노아가 500세 후에 셈함 야벳을 낳았고 600세 때 홍수가 나는데 11장 10절에 보면은 셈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셈은 100세 곧 홍수 후 2년에 아르박삿을 낳았고. 그러니까 이걸 계산해 보면은 노아가 502세 때 셈을 낳은 것입니다. 그 셈이 4, 50살에 결혼해 가지고 이제 자부와 함께 방주를 지었기 때문에 이제 한 노아가 550세 정도 됐을 때에 셈이 이제 결혼을 하게 됐고, 그 다음 함 야벳까지 결혼해서 그 자부까지 해서 방주를 짓는 기간이 3, 40년, 많으면 4, 50년 동안 지은 것입니다. 그들은 방주를 지으면서 세상과 단절되었고 세상의 문화에 휩쓸릴 시간이 없었고, 그들이 방주를 지었는데 그 방주가 짓는 것이 그들의 생업이었는데 그 방주가 그들을 구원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를 구원의 방주라 그럽니다. 이 방주는 교회를 상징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 생활하다 하면서 세상에 물들지 않습니다. 유대인은 안식일을 지켰더니 안식일이 자기들을 지켜주었다는 말을 해요. 우리가 교회 생활 열심히 하면 세상에 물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가까이 하면은 하나님과 가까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세상에 물들지 아니하고 경건을 유지하고, 그리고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물들지 마시고 이 악한 시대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려고 노력하시고 하나님의 교회와 함께 일하시고 충성하시기를 바랍니다. 노아의 가정이 구원받은 것은 가장되는 노아가 의로웠습니다. 가장되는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방주를 40~50년 동안 열심으로 순종해 지었더니 그 방주를 통해서 그들이 세상에 물들지 아니하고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교회를 통해서 세상과 물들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데 진력할 때에 교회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고 또 구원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노아의 시대처럼 이렇게 악하고 음란한 시대에 노아처럼 가정이 경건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데 진력을 다하시고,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복을 받고 구원을 받는, 온 가정까지 구원을 받는, 자손 자북까지 구원을 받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